이리 오너라!
이곳은 기방이 아니오.
이 자식 이거 여기 왜 왔어, 엄마?
난 엄마가 기다려서.
내 이모에게 상의할 일이 있어서 왔어. 사채꾼이 들락거리는 것 같던데 우리 아예 사업을 해보는 게 어떻겠어?
사업?
여인들을 손님으로 받아서 장사를 해보자는 것이요.
가로로 읽어. 드디어 내가 내 천적을 찾았구나.
내가 기생이 되겠다, 이 말입니다.
당장 허도령을 불러오너라!
꾸며보았다.
아니 이렇게 내 사모한 날이 얼마만이야?
우연히 두 번이면 인연이요, 세 번이면 필연이라.
말 같지도.
어찌 말을 하네? 아직 계셨어.
조선 사대부의 기강을 무너뜨릴 수도 있는 아주 위중한 사안입니다.
찾아라. 그럼 소인 흥을 돋우겠습니다.
몇 살이야?
25.
누나라고 불러.